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비전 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9절 말씀 가지고 도둑같이 오시는 예수님의 재림, 도둑같이 이르는 예수님의 재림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4장 후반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사람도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래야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게 주님의 재림과 동시에 일어날 사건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죽은 자는 부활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휴거가 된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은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는데 도둑같이 오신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제가 1절에서 3절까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자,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는데요, 도둑같이 재림하신다. 이 이야기는 언제 오실지 모르게 갑작스럽게 오신다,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재림을 말씀하실 때요, 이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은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종들에게 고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하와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다굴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도둑같이 오시는데 이 도둑같이 오시는 것과 연결되는 게 있어요. 멸망이 갑자기 이른다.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는데 멸망이 갑자기 이른다. 왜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거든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수태 고지를 하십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아기가 생겨요. 남편 요셉은 자기와 함께하지 않은 마리아가 애가 생기니까 당황을 합니다. 그래서 파혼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피해를 끼칠까 봐 조용히 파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이 파혼을 만류를 합니다. 그게 마태복음 1장 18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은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자, 예수 이름의 뜻이 뭐냐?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여러분, 성경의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사람이 죽는 것은 나이 들어서 죽는 게 아니에요. 병 들어서 죽는 게 아니에요. 교통사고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홍수, 태풍, 지질, 해일, 산불 같은 자연재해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사람이 죽는 이유를 딱 하나로 말합니다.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로마서 6장 23절 말씀이죠. 로마서 5장 12절에 말씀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 때문에 사망이 왔다는 거예요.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죽고 나서 끝이냐? 끝이 아니에요. 심판이 있어요. 이 심판을 둘째 사망이라고 합니다. 계시록 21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을 지어내는 모든 자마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죄 때문에 죽어야 되고 죽음 이후에 죄 때문에 지옥에 떨어져요. 심판을 받아요. 이걸 멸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 명확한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데, 예수님을 영접해야 구원받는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심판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멸망이 갑자기 그에게 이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던, 듣고 싶어하든 듣고 싶어하지 않던, 내키든 내키지 않던 성경의 말씀은 명확해요. 지옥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심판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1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을 마음에 기뻐하여 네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요, 두려워요. 왜냐? 아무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간 종살이를 합니다. 종살이를 할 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시려고 그래요. 근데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요. 그러니까 애굽의 심판이 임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애굽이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재앙이 피가 되는 재앙. 두 번째 재앙이 하수에서 개구리가 올라오는 재앙. 세 번째 재앙이 티끌을 쳤더니 먼지가 되는 재앙. 마술사들이 피 만드는 것, 개구리 올라오는 거 따라해요. 그런데 티끌을 쳐서 이를 만드는 거는 따라하질 못해요. 왜냐? 생명의 창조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 파리떼들이 날아들어요. 애굽 전역이 엉망진창이 됩니다. 그 다음에 돌림병이 동물들에게 돌아요. 근데 하나님이 고센 지역은 구분하셔서 전염병이 중단되게 만드세요. 임하지 않게 하세요. 그 다음에 재앙이 뭐냐? 사람에게 악성 종기가 생기는 거예요. 바로 앞에서 마술을 행하던 이 마술사들도 이 악성 종기로 앓아누워서 더 이상 바로 앞에 나타나지 못해요.
그 다음에 우박이 쏟아져서 식물과 곡식을 엉망진창으로 만듭니다. 우박이 내릴 때 땅 속에 숨어있던 씨앗들은, 싹들은 아직 안전한데 그 다음번 재앙 메뚜기 때문에 그것이 다 또 뜯어먹혀져요. 그 다음에 흑암이 애굽 전역에 임합니다. 하나님의 구분을 계속하세요. 고센 땅에는 광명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니까. 그리고 마침내 장자를 멸하는 최후의 심판, 10번째 심판이 임합니다. 왕의 큰아들, 신하들의 큰아들들, 장군들의 큰아들들, 일반 백성들의 큰아들들, 그 다음에 심지어 짐승들의 첫 새끼까지 죽임을 당해요. 양의 피가 묻어있는 집만 하나님의 심판이 피해갑니다. 그 양의 피가 묻어있는 집이 뭐냐? 예수 믿는 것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 예수님의 피가 묻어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이 피해가는 거예요. 이 피가 묻어있지 않은 애굽의 모든 집은 심판을 받는 거예요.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 영접하지 않는 사람, 어린 양 예수의 피로 정결함을 받지 못한 사람은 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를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 말하냐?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다시 말해 재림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세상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어떻게 하면 출세할까, 어떻게 하면 자식 잘 키울까, 어떻게 하면 떵떵거리며 멋지게 살까, 전부 다 이런 것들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멸망이 갑자기 이른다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이걸 굉장히 가슴 아파요. 그래서 빌립보서 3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전에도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다시 말하노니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복음을 들어야 되는데 이 복음을 듣지 않고 멸망받을 사람을 생각하니까 눈물이 줄줄줄줄 나는 거예요. 바울의 관심사는 영원 구원이에요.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으리로다. 심지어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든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거하시기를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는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뿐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바울 사도가요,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이 악감을 가져요. 바울을 공격하려고 해요. 바울이 피신을 해요.
루가오니아의 도성인 루스드라와 더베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합니다. 앉은뱅이를 일으켜요. 그러니까 제우스 신의 제사장, 헤르메스 신의 제사장이 바울에게, 바나바에게 제사 드린다고 다가오는 거예요. 바울이 옷을 찢어요. 바나바가 옷을 찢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돼요. 그런데 이고니온 지역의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끌고서 루스드라까지 온 거예요. 바울을 돌로 친 거예요. 죽일 마음으로 친 거예요. 이제 죽었다, 숨이 끊어졌다 판단이 되니까 바울을 질질 끌고 가서 성 밖에 버리고 도망을 가요. 나중에 성도들에게 바울이 발견이 됩니다. 아직 안 죽었어요. 목숨이 붙어 있어요. 죽은 줄 알고 돌로 치기를 그만둘 정도였으면, 그리고 질질질질 끌어서 성 밖에 버릴 정도였으면 온몸이 상처투성이, 뼈마디가 멀쩡한 데 없고 통증이 전신을 파고들 텐데, 이튿날 바울 사도가 또다시 복음을 전하러 가요. 저에게 감동과 도전을 주는 구절입니다. 꾀부리고 싶을 때, 쉬고 싶을 때, 머리 굴리고 여유 찾고 싶을 때, 요 구절을 생각하면 정신이 바짝 나요. 한 영혼을 더 구원하려고, 예수 믿게 만들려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천국 가게 만들려고 그 아픈 육신의 고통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바울 사도의 모습이 얼마나 도전적으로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왜? 멸망을 피하게 만들려고요. 자, 이게 도둑같이 오시는 예수님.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대비해서 세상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도둑같이 오시지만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는 도둑같이 오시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4절에서 9절까지 제가 읽을게요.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뭐라고 묘사를 하느냐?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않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다. 어둠, 이거는 죄를 말해요. 어둠, 이것은 심판을 말해요. 어둠, 이건 마귀의 손아귀에 있음을 말해요. 이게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 하늘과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된 사람은 뭐냐? 어둠 속에 있잖아요. 낮에 속했어요. 낮의 아들. 빛에 속했어요. 빛의 아들.
왜냐? 예수님이 빛이시거든요. 제가 끝없이 묵상하는 말씀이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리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생명인데 그 안에 빛이 있대. 빛. 요한복음 9장에 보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 빛이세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자, 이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말과 예수님을 영접한다라는 말은 똑같은 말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리라. 요한일서 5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이것이리라. 아들이 있는 자, 예수님을 영접했으니까 예수님이 안에 있는 거죠. 아들이 있는 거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기도 똑같아요. 아들이 있는 자, 예수님을 영접한 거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 다시 말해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대로 영접하는 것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하고는 똑같아요. 자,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빛이세요. 빛이신 예수님을 우리 안에 영접하니까 우리 안에도 빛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요한복음 15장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 사도는 너희는 빛의 자녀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낮에 속한 자들, 빛의 아들, 빛의 아들. 이게 예수 믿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의 정체성이라고 오늘 본문에 명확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낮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잠자고 있지 않아요. 잠자고 있지 않으니까 도둑같이 온다는 개념이 아니라 깨어서 기다린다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도둑같이 이르지 않는다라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특권이요, 장점이죠. 따라서 우리는 소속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라 빛에 속한 자, 밤에 속한 자가 아니라 낮에 속한 자, 사단의 손아귀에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 이게 저와 여러분들, 우리 CTS 시청자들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오늘 본문에 두 가지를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는요, 깨어있으라는 얘기예요. 깨어있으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부분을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다른 이들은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고 천국을 모르고 주님의 재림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자고 있어요. 둔해요. 영적으로 깜깜무소식이에요. 그런데 너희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러고 있으면 안 돼. 깨어 있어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끄집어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도요, 깨어 있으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죠. 특별히 재림을 말씀하실 때 깨어 있으라는 말씀을 반드시 하세요. 마태복음 25장에 열 처녀 비유가 있죠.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해요. 지혜로워요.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해야 하잖아요. 어리석어요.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문 안에 들어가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다섯 처녀는 문 밖에 내어 쫓겨요. 그리고 결론이 뭐냐? 그런즉 깨어있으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가복음 13장 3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인지 밤중에 일든지 다골 때에 일든지 새벽에 일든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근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요, 예수님이 깨어있으라 말씀하실 때 이 깨어있는 것하고 연결되는 게 기도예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연약한 모습을 보이세요. 제자들 보고 간곡하게 부탁하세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깨어있어 기도하라. 그런데 잠을 자요. 예수님이 그들을 흔들어 깨웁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자, 깨어 있으란 말과 기도하란 말을 나란히 연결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바울 사도도요, 깨어 있으란 말씀을 참 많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잠자는 자들 가운데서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이 바울 사도의 외침이에요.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역시 바울 사도의 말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이 이 깨어 있는 것과 기도를 나란히 연결해서 설명하고 계시듯이 사도 바울 역시 이 깨어 있는 것과 기도를 나란히 연결해서 설명을 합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죠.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성령 안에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항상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깨어서 기도하는 거. 이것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낮에 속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라고 바울 사도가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깨어 기도하라. 자, 또 하나 무엇을 요구하고 있느냐? 영적으로 무장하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장하라. 이렇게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 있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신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라. 믿음과 사랑의 호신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라. 다 영적인 무기들이죠. 호신경, 투구, 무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무장하는 요건들이 세 가지가 나와요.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요, 바울 사도의 서신 전체에서 강조가 돼요. 그리고 데살로니가서에도 계속적으로 강조가 됩니다. 1장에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하미니 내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또 고난에 대한 얘기를 해요. 핍박과 환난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들을 칭찬해요. 믿음과 사랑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본문에 또다시 언급이 된 거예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 믿음과 소망과 사랑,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자, 먼저 믿음이란 부분인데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게 믿음이죠. 우리 시야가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세요. 베드로가 저도요 그래요. 오라고 하세요. 뛰어내려요. 물 위를 걸어가세요. 진짜로. 와, 놀라운 기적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만 바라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성경이 말씀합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왜 빠져들었느냐? 바람을 봤거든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바람을 보는 순간 두려움이 임하고 빠져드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 그럴 수 있지, 물에 빠질 수 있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책망을 하세요. 책망의 내용이 뭔지 아세요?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이느냐. 자, 믿음이 적다라는 말과 무엇이 연결되느냐? 예수님만을 바라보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바라보면서 두려움에 휩싸일 때 이것이 믿음이 적은 자예요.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바울 사도가 칭찬을 하는데 믿음 때문이었거든요. 왜? 환난을 당해요. 핍박을 받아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은 것처럼 너희도 너희 동족들에게 핍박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견고히 서 있는 거죠. 요동하지 않는 거죠. 담대한 거죠. 그러니 칭찬받을 만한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이사야 40장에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더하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바라보는 거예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 같을 것이요 다른 박쥐라 해도 곤비하지 아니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바라보니 새 힘을 얻어요. 그 힘으로 날아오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특징인 거죠. 그다음에 소망이 뭐예요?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님 때문에 힘을 내는 거죠. 하나님 때문에 용기를 갖는 거죠. 하나님 때문에 담대함을 유지해 나가는 거죠. 그것이 소망입니다. 특별히 재림의 소망. 주님이 다시 오신다. 나는 천국에 가게 될 거다. 이 소망이 있어야 되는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그것을 요청하는 거예요. 너희를 소망의 호신경을 붙여야 된다. 이 소망이 있어야 힘을 낼 수 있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의 가장 마지막 서신이 디모데 후서입니다. 늙었어요. 병이 났어요. 감옥에 갇혔어요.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외로워요. 추워요. 디모데 보고 속히 와라. 올 때 옷 좀 가지고 와. 추우니까. 근데 그때 쓴 글 보면은요, 절망에 차 있지 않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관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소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분이 사랑입니다. 참 많이 강조되는 거죠. 바울 사도가 말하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베드로 사도도 말씀하죠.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예수님도 말씀하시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핵심 가치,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이 영적 무기라는 거예요. 호신경, 투구. 심장을 보호해줘요. 머리를 보호해줘요. 우리를 안전하게 만들고 승리하게 만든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 다시 오셔요. 도둑같이 오세요. 세상 사람들에게 멸망이 갑자기 이를 겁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않아요. 우리는 낮의 아들이고 빛의 아들이기 때문에. 대신 우리가 준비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깨어서 기도하라. 그게 뭐냐? 믿음, 소망, 사랑으로 영적 무장을 하라. 이렇게 깨어 준비하고 승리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